레위기 친교 제물에 관한 규정 삼 장. 친교 제물을 올리는데 소를 잡아 바치려면 수컷이든 암컷이든 흠없는 것을 주님 앞에 바쳐야 한다. 제물을 바치는 이가 자기 예물의 머리에 손을 얹은 다음 만남의 천막 어귀에서 그것을 잡으면 아론의 아들인 사제들은 제단을 돌며 거기에 그 피를 뿌린다. 이 친교 제물 가운데 일부를 주님에게 화제물로 바치는데 곧 내장을 덮은 굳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굳기름, 두 콩팥과 거기에 있는 허리깨의 굳기름, 그리고 콩팥을 떼어낼 때 함께 떼어낸 간에 붙은 것이다. 아론의 아들들은 그것들을 제단 위에서 불에 얹은 장작 위 번제물과 함께 살라 연기로 바친다. 이것은 주님을 위한 향기로운 화제물이다. 작은 가축을 친교 제물로 주님에게 바치려면 수컷이든 암컷이든 흠없는 것을 바쳐야 한다. 예물로 바치려는 것이 양이면 예물을 바치는 이는 그것을 주님 앞으로 끌고 와서 자기 예물의 머리에 손을 얹은 다음 만남의 천막 앞에서 그것을 잡는다. 아론의 아들들은 제단을 돌며 거기에 그 피를 뿌린다. 이 친교 제물 가운데 일부를 주님에게 화제물로 바치는데 곧 엉덩이 뼈 가까이에서 떼어낸 기름진 꼬리 전부와 내장을 덮은 굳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굳기름, 두 콩팥과 거기에 있는 허리깨의 굳기름, 그리고 콩팥을 떼어낼 때 함께 떼어낸 간에 붙은 것이다. 사제는 그것들을 제단 위에서 살라 연기로 바친다. 이것은 불에 태워 주님에게 바치는 음식 제물이다. 염소를 바치려면 예물을 바치는 이가 그것을 주님 앞으로 끌고 와서 그 머리에 손을 얹은 다음 만남의 천막 앞에서 그것을 잡는다. 아론의 아들들은 제단을 돌며 거기에 그 피를 뿌린다. 그 짐승의 일부를 주님에게 화제물로 바치는데 곧 내장을 덮은 굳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굳기름, 두 콩팥과 거기에 있는 허리깨의 굳기름, 그리고 콩팥을 떼어낼 때 함께 떼어낸 간에 붙은 것이다.
사제는 그것들을 제단 위에서 살라 연기로 바친다. 이것은 불에 태워 바치는 향기로운 음식 제물이다. 모든 굳기름은 주님의 것이다. 이는 너희가 사는 곳 어디에서나 대대로 지켜야 하는 영원한 법규이다. 너희는 어떤 굳기름도 어떤 피도 먹어서는 안 된다.